약간의 노동?
약간의 노동 강도가 어느 정도죠?
진짜 뭐 10초면 되니까.
<laughs> 10초면 꽤 긴데, 씨.
다이아가 많이 필요해 보이던데 메메님 것도 다이아가 좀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 거래?
10초에 한 세트면 진짜 나쁘지 않은데? 이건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갑시다.
오.
갑시다.
아, 어떤 게 좋으신가?
<laughs> 아, 뭐 얼마나 시키겠어. 설마 우리 멍멍이가.
제가 세 개를 준비해 왔는데
3개요?
뭐 하나만 고르시죠.
<clears throat> 꾼이었네.
에,
<laughs> 우리 멍멍이 꾼이었어.
아니, 아닙니다. 정당한 거래를 위한 정당한 준비. 저 세 개 중에 하나 고르시죠.
아! 아, 진짜 개반해?
아예 10초면 되죠, 저 정도면.
이게 무슨 10초예요!
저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됩니다.
아, 그러면 제가 이거 우리 엔젤들한테 골라달라 할게요. 기다려주세요.
예.
봐줘요. <laughs> 개반해, 진짜. <laughs> 셋 중에 하나. 골라. 골랐어? 지금 3번이 두 표긴 해. 아니, 어떻게 멍멍이한테 이렇게 인질 잡혀서 이럴 수가 있지? 아니야. 할 수 있어. 3번으로 한다.
아기 천사 달짱이.
<laughs> 아씨.
<laughs> 아, 벌써 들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간다. 에인젤들, 에인젤들, 여러분의 귀여운 아기 천사 달짱이 왔어요. 뿌잉뿌잉. 달짱이는 도네가 필요해요. 우리 에인젤들 도네해주세요.
이 아기 천사 달짱이. <laughs>
아!
에인젤들, 에인젤들, 여러분의 귀여운 아기천사 달짱이 왔어요.
조용히 해!
뿌잉뿌잉.
조용히 해! 하, 다이아를 빨리 챙기자. 다이아 여기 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기 천사 달짱님.
예. 아!
좋은 거래였습니다. 다음 거래도 예, 기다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laughs>
메롱.